이게 수술 전에 썼던 건데 오래 써서 이렇게 다른 게 아니라 너무 워낙 긁어대다 보니까, 그리고 수술 후에 거의 이것도 깐 지가 꽤 됐거든요. 워낙 안 쓰다 보니까 수술 후에 코 쉐딩을 이렇게 좀 큰 붓으로 바꿨거든요. 조금 어두운 포인트만 주는 정도로 이렇게 조금 진짜 부분만 끝. 원래 같으면 코만 20분을 했겠죠? 최근에는 눈, 코, 턱, 볼터치 다 하는 것까지 16분이 걸린답니다. 삶의 질이 좀 올라간 느낌?
난 그게 진짜 기억나. 네가 훌쩍거리는 거.
네!
그건 진짜
확실히 나아졌지. 코 훌쩍거리는 것도.
아예 안 하지 않아? 내가 너 맨날 감기 걸린 줄 알았잖아.
사진도 원래 여기로만 이렇게 찍었거든? 그래야 코가 이렇게 휘어 있었으니까. 정말에서도 이제 티 잘 안 나잖아.
응, 나 이제는 정말 찍으면 이게 보이니까.
그래서 요즘엔 그래도 남들한테 찍어달라 할 때 좀 부담이 없지. 코 찍어도 이제 휜 게 없지. 이렇게 만져봐도 없어.
아니, 딱 봐도 없.
그때는 진짜 이렇게 딱 이렇게 있었거든. 스트레스였지. 셀카 중독.
근데 네가 그때에 비해서 뭔가 자신감이 생겨서 그런지 정말 셀카를 많이 찍어.
그래?
아니, 그 셀카가 아니고, 셀카가.
예전에 비해서?